안녕하세요. 모든 것을 아우르는 완성적인 노트북 오멘 16 슬림. 14세대 인텔 i7-14700HX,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240Hz 주사율 IPS 패널, 512GB SSD Gen 4 NVMe, 32GB 램 DDR5-5600, HyperX 튜닝 사운드, 오멘 템페스트 쿨링, 오멘 게이밍 허브, 창의력을 자극하는 강력한 파워 오멘 16 슬림. 때와 장소 상관없이 집, 카페, 공원, 어디에서나 좋아하는 고사양 게임 가능. 빠른 속도로 뚝딱. 전문적인 그래픽 작업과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 키보드 위 피아니스트. 조용하고 가벼운 타건감으로 장시간 문서 작성에도 효율적. 몸은 멀어도 가까이. 웹캠으로 비대면 화상회의 차단 셔터로 안전하게 오래오래 시용할 수 있도록 시간이 지나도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과 깔끔한 화이트 감성. 다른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HP 오멘 16 슬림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더 얇고 더 가볍게 한 손으로 거뜬 모던하고 세련된 세라믹 화이트 색상의 마그네슘 알루미늄 커버 및 키보드 프레임, 베이스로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며 경량화된 설계로 이동성이 뛰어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숫자키 포함 4존 RGB 백라이트 26키 rollover, anti-ghost key 기술 적용, 게임과 콘텐츠 제작을 위한 최적화, 고성능 최신 게임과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 뛰어나 능력과 사용자 경험을 한층 향상시키는 최적화된 성능을 구현합니다. 놀라운 속도와 무한한 작업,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설계를 자랑하며 뛰어난 반응 속도로 게임은 물론 비즈니스와 크리에이티브 작업에서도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작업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비약적인 퍼포먼스, 최신 게임에서 뛰어난 그래픽 성능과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며 엔비디아 스튜디오를 통해 3D 렌더링, 영상 편집, 건축 시각 등 크리에이티브 분야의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화면이 주는 편안함, 일상적인 웹서핑, 영상 감상, 업무 처리 등에서 뛰어난 시각적 경험과 우수한 디스플레이 성능을 자랑합니다. 세밀한 움직임까지 놓치지 않는 초당 240장을 지원하는 고주사율로 높은 반응 속도의 화면을 부드럽게 전환하여 반응성을 향상시켜 게이밍 및 멀티미디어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비상한 속도와 처리의 핵심, 렌더링, 비디오 편집, 고해상도 이미지 처리와 같은 고사양 작업이 원활해져 생산성과 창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HyperX 사운드로 공간감 증폭, DTS 울트라 및 HyperX 오디오 튜닝의 호환성과 유연성, HP 듀얼 스피커의 몰입감으로 갖춘 사운드 기술로 선명하고 입체적인 엔터테인먼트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든든한 배터리와 고속 충전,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과 30분 안에 약 50% 충전을 지원하여 배터리 걱정은 필요 없습니다. 트루비전 1080p IR 카메라, HP 트루비전 1080p IR 카메라와 내장 듀얼 디지털 마이크는 고품질의 화상회의와 스트리밍을 지원하며 얼굴 인식 기능으로 보안성을 강화합니다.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네트워크, 와이파이 7B 200의 초고속 로딩 시간을 경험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5.4로 많은 기기와 유연하고 편리한 연동이 가능합니다.